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, 다른 말로 사람은 화려함을 보고, 사람은 그럴듯함을 보고, 사람은 이 예배 가운데 계실 거야, 이 정도 예배라면 받아주실 거야, 이 정도 찬양이라면 주님께서 기뻐하실 거야, 이 정도 고백이라면 주님의 마음에 흡족하실 거야, 이 정도 봉사라면 주님께서 행복해 하실 거야. 근데 주님께서 물어보시는 것은 무엇입니까? Why? 동기를 보시니라. 즉, 너 왜 찬양하니? 너 왜 울고 있니? 너 왜 기도하니? 너 왜 예배드리러 왔니? 너 왜 신앙생활하니? 너 왜 봉사하니? 너 왜 단기 선교여행 갔다 왔니? What's your motivation? What's your motive? 네 동기가 무엇이냐는 거예요. 여러분, 수많은 사람들이요, 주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동기로 오늘 이 시간에도 예배드리고 있다는 사실이에요. 주님께서 받으시지 않는 동기로 봉사하고 사역하고 헌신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주님께서 거절하시는 동기로 고백하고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온 열방을 두루 살피시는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찾는 그 한 사람이 없는 것이 먼 나라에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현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제 관심은 여전히 딱 한 가지예요. 오늘 말씀을 마치고 집에 가면서 야, 다니엘 김 목사님 설교 좋았어? 관심 없어요. 두 번 다시 저런 강사 안 모셔? 관심 없어요. 제가 지금도 온 세계를 다니면서 모든 집회마다 그날마다 듣기를 원하는 한 가지 음성, 동일한 음성이에요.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목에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또 그 한마디 해주실까? 합격. 여러분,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는 기준은 무엇입니까? 나라에서 정해놓은 그 기준에 합당하기 위해서 달려가니 얼마나 많이 수고하셨습니까? 그 대학에서 정해놓은 그 기준에 합당하기 위해서 거기에 미달될 때 참 내 자신이 열등하게 느껴지고요, 거기에 합격되면 내 자신이 참 대단하게 느껴지는 그러한 참 어리석은 삶을 살고 오시지 않으셨는지. 상대적으로 친구들과 비교하고 같은 동기들과 비교하고, 근데 오늘 그 무거운 멍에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. 주님 바라보라는 거예요. 주님 눈동자, 그분 앞에 합격되는 그 기준 하나로 달려가라는 거예요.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신 기준이에요. 내 종이냐, 사람의 종이냐, 내 종이냐, 세상의 종이냐, 내 종이냐, 그 직장의 종이냐.